네 번째, 에, 네 번째는 큰 번호 네 번째예요. 어, 영적 해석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되어야 한다. 어, 이거는 주로 어, 구약 안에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모형으로 나타났던 것들이 예수 안에서 다시 비유로 보여줬던 것, 예표로 보여줬던 것들이 많습니다. 성막, 기구들, 섬기는 예법, 제사, 속죄양, 뭐 홍해 지나는 거, 반석의 물, 애굽, 세상, 불기둥, 구름기둥, 광야 이스라엘 백성과 교회, 돌로 지은 성전, 뭐 이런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되어져야 한다, 이 뜻입니다. 그게 영적 해석이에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언약과 아, 이제 예언의 성취 관계예요. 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하와에게 주신 언약, 또 선지자들에게 주신 언약, 모세에게 주신 언약, 어, 다윗에게 준 언약, 언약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예. 심지어 어, 다윗의 시편에 이제 뭐 그 당시로는 이게 뭔 소린가 싶은 많은 것들이 있어요. 예, 그 옷을 제비 뽑으며 어, 뭐 이런 그, 그 밑도 끝도 없이 이게 어떤 얘기인가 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그가 입었던 옷이 제비 뽑아서 어, 가져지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그 얘기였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었던 것들이에요, 전부. 예. 그리고 아, 목마르다. 이게 뭔, 뭔, 뭔 소리인지 어떻게 알아요, 시편에 기록된 게. 아, 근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십자가형 자체가 몸에 탈수 증세를 가지고 오면서 온몸이 이제 그 아주 극한 갈등 상태로 어, 어, 가거든요. 그걸 설명한 거였구나. 아, 그게 이십이 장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설명이었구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시편이든 뭐, 뭐 역대기든 뭐 오경이든 예언서든 전부 어떻게 해석되어져야 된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되어져야 한다. 이게 영적인 해석이에요. 그게 진리고 영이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음. 역사는 보통 반복된다고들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성경 안에도 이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예표처럼 그림자처럼 어떤 주님의 일들이 그냥 앞에 아무런 징조나 어떤 뭐 예표나 아무것도 없이 어, 계획했던 그것이 어느 날 그냥 뚝 하고 한 사건으로 완, 완성, 또 한 사건으로 완성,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미리 보여주는 일들, 모세가 했던 일들이 전부 그런 거예요. 장차 될 일을 미리 보여준 거라 그러잖아요. 그렇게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뭐냐면 역사 속에 하나의 예표나 모형처럼 일어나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윗의 왕국, 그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나라에 대한 예표예요. 다윗의 왕국 자체가. 예. 자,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그런 어, 성경 안에서 반복되는 역사를 보고 여러분이 이제 해석을 해나가야 되는데, 첫 번째 신뢰는 바벨론의 역할과 심판에 관한 거예요. 그 실제로 역사에 있었던 거잖아요. 예? 그죠? 어, 비씨 오백팔십팔 년에, 오백팔십팔 년 맞나? 오백팔십일 년이, 이 년인가? 요즘은 그런 것도 기억이 잘 안 나. 예. 유대가 멸망을 하잖아요. 누구에게? 바벨론에게 멸망을 하잖아요. 근데 그 바벨론이 그 당시에는 뭘로 쓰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초리로 쓰여지는 거예요. 도구로 쓰여지는 거예요. 심판의 도구로 쓰여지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행한 일로 인해서 바벨론이 심판을 받아요. 근데 그 바벨론이 멸망할 때 삽시간에 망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있었어요. 과거의 역사에 이제 심판의 도구로 쓰였고, 또 그렇게 저지른 악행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도구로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악행이 또 심판을 받아요. 그런 것처럼 그 역사상의 그 바벨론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자, 여러분, 그 사도가 어, 베드로가 성경을 쓸 때 어, 저 바벨론에 있는 성도들 이렇게 얘기해요. 어, 베드로 후서인가요? 어딘가에 나오죠. 예. 거기서 그 바벨론이 뭐예요? 그 당시 로마 제국이에요. 성경이 쓰여지던 당시의 바벨론으로 표시된 거는 일부러 로마 제국 그렇게 되면 그거 그거 읽으면 그, 그 로마 제국 관계된 사람들이 막 핍박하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로마 제국 네로 황제 이렇게 쓰질 않아요. 서신서를 쓰거나 이게 다 회람되는 거잖아요. 교회들에 초대교회 때 그렇게 안 써요.
그래서 그거를 어 이제 일종의 암호처럼 또는 일종의 비유처럼 갖다 써요. 어떻게 써요? 바벨론이라고 써버려요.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은 그게 다 로마 제국인 걸 다 알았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계시록에 바벨론이 다시 나온다는 거예요. 계시록에 바벨론이 다시 나와요. 계시록 십팔 장에는 바벨론 얘기가 다 나옵니다. 길게. 그러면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하자고요. 음. 그러면 계시록 십팔 장에 이제 쭉 십구 장까지 이어지는 그 바벨론을 여러분 읽어요. 이제 해석을 해요. 그럼 바벨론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이 시대에 예. 가장 강력한 국가예요. 바벨론 제국과 같은 국가예요. 이 시대에. 그 다음에 그 바벨론이 그 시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으면서 여러 나라를 심판하는 도구가 되고 무너뜨리는 도구로 쓰여져요. 그죠? 그러면 이 시대의 바벨론도 그런 일을 하겠죠. 이 시대의 어떤 그 강력한 초강대국, 초 그 힘을 가진 나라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어떤 여러 가지 심판받을 만한 그런 나라들을 목조르고 무너뜨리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회초리로 그 역할도 해요. 이 시대에. 그런데 그 바벨론이 어떻게 돼요? 나중에 하루아침에 멸망을 당해요. 하루아침에. 누구에 의해서? 적그리스도와 그 따르는 어떤 세력들에 의해서. 근데 적그리스도가 처음부터 바벨론과 대척점에 있고 상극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 바벨론 아래에서 역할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 바벨론을 배신하고 다른 나라들과 연합해서 그 바벨론을 삽시간에 무너뜨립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어. 바벨론이 무너졌어요. 어. 돈과 재물과 경제와 이런 걸로 세상을 미혹하고 세상을 죄악 가운데 끌어가고 또 그렇게 역할을 하던 그 성이 무너졌도다. 이렇게 바벨론 제국이 있고 바벨론 성이 있어요. 그 성이 무너져요. 이렇게만 얘기하면 여러분 이것을 해석할 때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면 여러분 그 바벨론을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그냥 여러분 어느 나라겠구나, 어느 도시겠구나. 여러분 금방 생각나지 않아요? 그죠? 네. 그걸 꼭 제가 미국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 역사가 반복되거든요. 그리고 성경 안에 역사 가운데 이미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성경이 기록되어져요. 그 이야기를 가져다가 기록한다고요. 그러면 바벨론에 관해서 해석을 할 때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장에서 그러면 그 바벨론과 그 바벨론 성이, 제국과 성이 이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할 건가에 대한 것들을 구약 시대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예레미야 시대로 올라가고 이사가 예언을 했던 그 시대로 올라가서 그 시대에 바벨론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어떤 도구로 쓰임을 받았는지, 또 어떻게 멸망하는지 그걸 여러분이 읽고 그 다음에 그런 걸 개념을 가지고 계시록으로 넘어와서 거기서 이 시대의 바벨론은 그러면 어떤 나라가 될까? 어떤 역할을 할까? 어떻게 무너질까? 그걸 해석하는 거예요. 성경을 해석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벨론을 사도시대에는 어떻게 해석한 거예요? 로마 제국으로 해석했다 이 말이에요. 그 당시도 말세라고 생각했거든요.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시대 사도들이. 그러니까 그 시대에 그때가 종말의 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그 사도들은 그 계시록에 나오는 어떤 그런 또 어떤 그 바벨론을 뭘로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로마 제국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그 시대에는 역사가 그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대에는 또 이 시대에 바벨론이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어, 어, 이제 바벨론의 케이스가 이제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제 계시록 해석할, 해석할 때 그 구약 시대에 그 바벨론을 가져다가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근데 그것이 백 퍼센트 똑같지는 않죠. 그러나 어떤 모티브나 어떤 원리나 어떤 중요한 것들은 해석의 단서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이제 중요한 어, 해석 중에 하나는 신구약 중간기에 안티오쿠스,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사 세가 저질렀던 악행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역사 가운데 반복됩니다. 비슷하게 반복돼요. 대한민국에도 이미 비슷하게 한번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신사참배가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제 십오 절인가요? 그 얘기가 나오죠. 그죠? 예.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서거든. 그죠? 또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다니엘이 예언했던 것이 첫 번째 언제 성취되느냐? 예, 비씨 백육십팔 년, 백육십구 년에 성취됐거든요. 안티오쿠스 사 세에 의해서 그 성전이 더럽혀졌거든요. 다니엘이 예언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 성취가 됐어요, 그때. 근데 그것은 뭐에 대한 예표 같은 걸까요? 장차 이 마지막 시대에 또 일어날 것을 하나의 단서를 제공해 주는 역사가 된 거예요. 그러면 같은 사건이 그 비슷한 것이 어떻게 돼요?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예언한 것이 마지막 때에 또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 우상이 세워지고, 그죠? 어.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금지시키고, 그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두개인들처럼 제사장들처럼 배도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그런 일들이 어떻게 돼요? 마지막 때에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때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해석을 하든, 그 다음에 아니면 계시록에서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관련된 것들을 해석을 하든, 그럴 때에 그 일어나, 이미 일어났던 신구약 중간기에 일어났던 그 사건이 여러분이 장차 일어날 일들과 계시록 안에서 그 기록된 것들을 해석할 때 이것을 가져다가 이제 비춰보는 거예요. 아, 어떤 식으로 되겠구나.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구나. 그리고 그, 그런 것들이 그때 한번 일어나고 끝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계속해서 역사 가운데 작고 크게 반복이 되어 온 거예요. 그 역사가. 한국에도 반복이 됐다 이 말이에요. 신사참배가 그런 거라는 거예요. 어떤 원리는 똑같아요, 그게. 그러면 우리가 바보가 아니면 그런 역사를 알고 성경 안에 있었던 것들을 안다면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한 것, 이 시대에 대한 것들을 해석할 때 훨씬 더 명확해지는 거예요. 분명해지고 그 성경을 해석하는 게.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신뢰 세 번째는 사도시대 로마 제국의 박해와 황제들, 이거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관련돼서 그 역사가 반복돼요. 가장 대표적으로 네로 황제라든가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 박해들이. 예. 그런 걸 놓고 성경은 이미 적그리스도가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다. 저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들이 이미 활동을 했으나 지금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서 막고 있다. 이게 뭐예요? 전부 다 역사 속에서 이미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사도시대에 적그리스도가 이미 활동하고 있다. 그런데 막는 자가 막고 있어서 아직 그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드러나지 못한 그, 그 시대가 이게 전에는 제한적으로밖에 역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난 역사를 가지고 어 이제 이 시대에 적그리스도가 만약에 이제 등장한다. 그러면 어 그 과거 이미 있었던 역사 속에서 있었던 그 일들을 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해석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다섯 번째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반복되는 역사, 어, 예표라고도 하는데 그걸 참고로 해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장래 일들 또는 우리 오늘날 그 사람들의 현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영적 사건들을 해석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예. 이해하셨죠? 음. 자, 이제 실습을 할 거예요. 어, 이제 실습을 하는데, 아, 잠깐 쉬었다가 할까요? 아니면 바로 할까요? 예, 우리 조, 조 집사님이 쉬지 말자고 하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실습을 하는데 저기 보시면 저는 조 집사님이 뭐라 그러면 그대로 따라서만 합니다. 실습 마태복음 삼 장. 자, 이게 영적 해석을 하라는 실습이에요. 지금 제 영적 해석을 위해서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쭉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자, 마태복음 삼 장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것을 해석하는 거예요. 영적 의미를 해석하라는 거죠. 영적 해석이 주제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이거는 아까 설명한 것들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어, 하나님의 건축, 그 건축에 대한 부분이에요. 쭉 연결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안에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이건 산상수훈 안에 있었던 가르침 중에 일부입니다. 자, 이것을 뭘 해석하는 거예요? 영적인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음, 영적 의미가, 영적인 음, 시각에서 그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 아, 여러분 어려울 거예요. 근데 산상수훈은 제가 여러 번 가르쳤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라는 거를. 그러니까 어, 어, 산상수훈에 대한 오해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게 뭔지 모르고 가르쳐요. 도덕으로 가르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또 하나는 그냥 율법으로 가르치는 게 또 반이에요. 율법이니까 이건 율법이다. 우리 율법이 폐해졌다. 그래서 발 자르고 눈 빼란 얘기가 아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이게 도덕, 윤리 도덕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크리스찬은 이런 덕이 되는 이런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다, 아, 전부 다 뭐냐면 자의적인 해석이에요.
근거를 성경에서 제시하지 못한 해석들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어, 이게 어떤 의미다. 어, 이게 뭐 어떤 가르침이다. 한번 생각해보고 찾아보라는 얘기. 자, 저기 이제 어, 그룹 중에 에, 이거 이제 제가 안 들어가도 돼요. 어, 그룹 중에 지금.